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홍진TV 미국의 라떼는 다크마 배추입니다. 여름이 그냥 금방 갔습니다. 어느새 참 세월이 빨라요. 너무너무. 언제 간지 모르게 여름이 갔는데 가라는 코로나는 가지도 않고 그냥 세월만 빨리빨리 가는데, 그래도 오늘도 제 방송을 구독해 주신 제 구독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오늘 처음 이 방송을 본 분들도 계속해서 시청해 주시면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이제 미국에서 한 30년을 살다 보니까는 사는 요령이 생겼어. 그런대로 그냥 나름대로 잘 버티고 살아. 이제 첫 번에 영어를 몰라서 왔어도 막 그렇게 부대끼면서 살고 이것저것 부닥치고 그러면서 이제 한 30년 살다 보니까는 사는 요령을 안단 말이야. 그래서 그런 대로 나름대로 잘 살아. 그런데 또 어느 한순간 딱 브레이크가 걸리고 그러면은 아, 이것도 다시 배우는구나. 아직도 멀었구나. 배우는구나. 그걸 느낀다고. 어? 사람이 죽을 때까지 배우는 거예요. 더더군다나 지금같이 코로나 때문에 오갈 수도 없어. 이제 마음대로. 여기도 두 번 접종한 것이 있어야 왔다 갔다 할 수 있고. 뭐 10월이나 12월부터는 뭐, 응? 우리도 코로나라 해서 같이 간다고 그러는데 아직은 확실한 건 몰라요. 부스터샷도 맞는다고 그러는데 뭐 기저질환 있는 사람만 맞고, 그 이하는 뭐 나머지는 FDA에서 아마 권고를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건강한 사람은 안 맞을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. 자세히 좀. 근데 지금까지 그렇게 나왔습니다. 제가 한 말은 아니고요. 미국 정부에서 한 말입니다. 그런데 이게 또 사는 것이 그러네요. 가을 돌아오니까 괜히 마음이 싱숭생숭해지고 작년에 많이 났던 버섯도 안 나오고 그래요. 요즘. 예, 날씨도 당했어. 여기 산불이 한 달 넘게 나고 막 이상기후가 생기면서 나던 버섯도 아무것도 안에 가본 게 아직 안 났어. 8월 말 정도에 비가 한 번 왔었어야 되는데 올해는 약 한 60일 넘게 비가 안 왔어요. 그러니까 버섯 자체가 포자가 이게 활동을 못하니까 버섯이 안 난 것이지. 안 났어요. 그러니까 더군다나 이제 밖에 나갈 때 별로 드무른 거예요. 그냥. 그러니까 참 힘들어. 아니 뭐 사는 게 힘든 게 아니라 가만히 집에 있다는 이게 무슨 뭐 주인도 아니고 주인처럼 같이 있는 거잖아요. 모든 사람들이 다 답답하잖아요 지금. 그래서 그 마누라하고 이제 이 다툼이 좀 있잖아요. 예. 항상 붙어 있으니까. 붙어 있으니까 다툼이 있단 말이에요. 그래요. 바쁘신데 전화 있는 것 같은데 제가 할 일이 있지만 이거 놔두고 일단 아버지 뭐 안 가면 뭐 어머니 뭐 내가 거의 못 해결을 못해. 말씀드리고 무슨 볼 일 있냐고. 어? 아버지 뭐 할 얘기 있어요? 물론 제가 말씀드리면요. 제가 말씀하시면 제가 다 도와드리고 뭐 해드릴게요. 아버지. 말씀하세요. 이래야 되는데. 뭐 때문에 전화해서 바쁜디. 아버지 전화하시면 안 돼요? 내가 나중에 전화 걸어드릴게. 전화 안 와. 전화 안 오는 게 이제 끝난 겨.
그게 한마디로 해서 딱 하도 마누라하고 좀 속상해서 이렇게 딱 이렇게 가서 전화를 마음을 좀 풀려고 얘기를 하려고 좀 또 물어볼 거 했으면은 좀 살갑게 하면, 예, 물론 다 전부 다 그럴 때는 아니야. 반은 그러고 반은 저 좀 한가할 때는 그래도 사근사근 받아. 싸가지 없이. 응? 그래갖고 이제 또 속상해서 이제 누구한테 얘기를 해요. 또 각시한테 이랬어 이렇게 했고 좀 저것이 그런 것 같더라고. 근데 아 뭐들어 전화를 해요? 어? 이러는 거요. 원래는 내가 그렇게 하면은 그래요. 그 새끼 참 못됐네. 싸가지 없는 새끼. 지갑이가 전화 걸었으면 그냥 좀 아 이쁘게 받으면 얼마나 좋아. 이래야 되는데 어? 그게 뭐들어 지랄했다가 전화를 해요. 임병옥에 이따구로 나오니까 사람 미치는 거지 이게. 참, 미국 사는 사람들 남자들 참 불쌍해요. 어떻게 보면. 예. 할 일 다 하고 막 눈치 다 보면서도 별로 좋은 소리를 못 들어. 빼 이러다가도 하루 어디 이틀이나 골프 한번 치러 가려면은 눈치 있는 대로 봐야 돼. 하고 눈 색깔이 이상해진다니까 사람이. 응? 아, 그 좀 보면 어때? 어? 당구장에 하면 미국서 당구 안 치고 그러려면 그 술 먹으라고 돼. 술 먹을 수도 없어. 술도 어디 가서 먹어. 그러니까 당구 치고 일주일에 골프 한번 치러 간다면 그거 보내주셔야 돼요. 왜? 그래야 가정의 평화가 옵니다. 예, 이게 서로가 안 무너지면 불만이 쌓이니까는 좋은 얘기도 나쁘게 나가고 그런다고. 열심히 뛰어왔잖아요. 부부가 열심히 뛰어와서 결승전에 막 가면 막 뭐가 그냥 아주 그냥 금비가 내리고 그냥 아주 돈벼락 맞고 그냥 미국 생활이 화려하고 이쁠 줄 알았어. 진짜로. 무지개가 뜰 줄 알았어. 저 뒤처럼 이쁘게. 근데 그게 아니야. 가고 보니까는 쭈글쭈글한 주름하고 이, 응? 아무것도 같은 이 인생의 허무가 기다리고 있더라고. 이게 결승선이 아니라 그게 인생 종착역이 기다리고 있더라고. 어? 답답하지. 이제 좀 더 살만 미국을 알만하고 그러니까는 얘 깝깝하게 이제 세월이 약속한 거야 이제. 쭈글쭈글한 주름 속에 세월이 다 묻어 있는데 그 세월을 다 누가 까불 수도 없는 것이고 다 그렇게 살기 때문에 누구한테 얘기할 수도 없어 이걸. 다 똑같이 고생으로 살았기 때문에 헛소리 하는 거야. 다른 사람한테 얘기를 다 해. 그럼 아, 야, 누구는 고생 안 했냐? 이렇게 나오는데 뭐 할 얘기 없는 거요. 그나마도 알아줄 수 있는 게 내 가족이야, 내 애들인데 그 사람들이 나를 그렇게 살갑게 안다고. 물론 나도 그러니까 겠지. Give and take니까. 응? 가는 말에 거야 없나 본데 한다고 나는 해. 그런데 별로 않더라고. 요즘에 이 빅스는 여자들이 좀 이상해졌어. 무서워. 같이 실컷 와서 고생해놓고 왔는데도 뭐 얘기 들어오면 얘기를 오래 하면 잘한 게 하나도 없어. 잘못하면 그게 되도록이면 그 와이프하고 얘기했던 이런 얘기를 짧게 하세요.
아내분도 마찬가지예요. 남편하고 얘기할 때 얘기를 짧게 했어요. 왜? 얘기가 길어지면은 서로가 다 잘한 것만 나오고 잘못한 건 상대편이야. 그래야 얘기가 되거든. 서로가 고생한 건 알아. 아는데 얘기할 때는 서로가 이게 안 질라고 막 그런 거예요. 당신이 뭐 했는데 근데 나한테 한 게 뭐가 있어? 언제까지 이러고 자였잖아. 그게 다른 사람들은 안 해. 다 똑같. 누구는 어떻게 뭐 했디야. 미치거든. 남자가 제일 기분 나쁠 때가 비교당했대요. 누구는 어쨌는데 저쨌는데 환장하거든. 막 미국에서는 싸우면 큰일 나잖아요. 그래서 이게 속에서 썩는 거야 이게. 그래갖고 입에서 냄새나 막 썩은 내가 팍 나는 거야. 여자들은 그거 몰라. 저 인간이 속이 썩는 거 어찌는 거야. 왜? 그래갖고서 어디라도 한번 나갔다 오고 또 왜 나갔다 왔냐고 또 다 대. 뭐 어디로 나갔다 왔는데 집에 가만히 있지. 응? 가스비 들어가면서. 응? 코로나 응? 병 왔다 갔다 하는데 이런 소리 나온다고. 그것도 어떻게 해요? 밥 먹고 밥을 먹고 살려면 조용히 네 알았습니다 이러고 살아야지. 산다는 건 별게 아니거든. 근데 또 이상하게 이 사람들이 그 느낌 그렇게 싸우다가도 누구 유세의 침략이 누가 싸웠다. 마누라나 신랑이 싸웠다. 그러면 이게 또 겁나 단결력이 강해져. 갑자기 그냥 딱 단결력이 강해. 그냥 완전 필승으로 나가는 거지 그때는. 싸워. 다다다다다 막 그냥 아, 이 세상에서 또 그런 남편 그런 아내가 없어. 막 그냥 다 똘똘 뭉쳐갖고. 그게 가족입니다. 그게. 예. 그럴 때 느끼는 게 가족이에요. 솔직한 얘기로. 예. 가족이 다 좋을 수 없거든. 각시하고 날마다 미치게 이쁠 수는 없어. 신랑이 날마다 그냥 러비더비 아비다비 할 수가 없어. 그러나 어렵고 힘들 때 가장 먼저 생각나는 사람이 내 가족, 내 아내, 내 아들, 내 딸이 그렇습니다. 내 형제가 아닙니다. 그래서 가족이 중요한 겁니다. 왜? 맨날 이쁠 수는 없거든 이게. 미국이나 한국이나 소련이나 북한이나 뭐 세계 전부가 다 공통일 거라고. 왜? 각시하고 신랑이 그렇게 주구장창 24시간 이쁠 수가 없어. 그러나 응? 유부에서 침략이 들어오면 이건 대동단결하는 거지. 우리나라 그 선거판처럼 대동단결이 아니라 다 찢어져갖고 각산 풀리면 것이지. 각계 전투 시험포 돌리고. 우리는 근데 절대 우리 이 서민들의 가족들은 안 그러거든. 왜? 다른 사람과 대항하려면은 딱딱 뭉치거든. 절대 안 찢어져. 근데 정치판은 틀리더만 거기는 그렇게 해야 사는 것 같더만 그래. 근데 우리 서민들은 안 그래. 일단 뭉쳐야 돼. 뭉쳐갖고 단결이 돼야 뭐가 해결이 돼. 산다는 게 저는 그렇습니다. 비록 날마다 아기 다태문하고 막 아내나 남편이 힘이 없어서 이 소리를 지르고 막 싸울 때가 그게 힘이 넘쳐서 스태미나가 좋고 그게 좋은 거지. 만약에 싸울 힘도 없어서 소리도 못 지르고 그래봐.
그건 인생 끝난 거예요. 그래서 소리 지르고 싸울 때가 좋은 거예요. 왜? 힘이 있거든. 그때는. 진짜예요. 힘이 있으니까 큰 소리 지르고 싸우고 그러지, 힘이 없으면 그 힘이 떨어져서 소리를 안 지르면 그건 인생이 다 된 거예요. 그러니까 절대 싸운다고 뭐 싸웠다고 왜? 한 번, 두 번 어느 정도의 싸움은요, 이게 삶의 활력소가 들어. 나 같은 경우는 일부러 싸우자고 덤벼요. 한 번씩은. 왜? 심심하니까. 서로 왜 무관심이 돼버리거든, 서로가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일부러 시비 걸어요. 한번. 예, 질 거 뻔히 알아. 쳐. 예, 잘못했다고 사과해. 그래서 싸움 걸어. 왜? 벌 있잖아요. 벌이 쏘는, 벌 쏘는 맛에 먹는 거라거든. 벌. 이게 아내가 탁 쏴야, 아, 내 아내가 건강하구나. 또 탁 성질을 해. 아우, 저 옥성질 났다 그러면 내 서방이 우리가 신랑이 건강하구나. 그 느끼는 거잖아요. 이런 느낌이 없고 조용해져. 서로가 말이 없이 눈만 쳐다보고 그러면 그건 인생 끝난 거거든. 어차피 다 늙으면 이게 감각이 줄어들어서 뽀뽀를 하는가 키스를 하는가 몰라. 이게 다 세포가 죽어서 그 감각도 안 살아나. 이제는 나이를 60이 고개가 넘어나면 다 죽는 것만 살아나는 건 하나도 없어. 내가 유하지 않으면 누구도 내 가족, 내 각시, 내 신랑을 위할 사람이 하나도 없다는 얘기예요. 싸운다고 뭐 옆에서 거기 간다. 절대 그게 좀 그 사람이 없으면, 싸울 상대가 없으면 깝깝하거든요. 생각해보세요. 당장이라도 혼자 사는 분들은 몰라. 60에 있으니까. 근데 같이 몇 수십 년을 살다가 갑자기 없다고 생각해보세요. 인생이 힘들어지거든요. 그래서 나하고 싸울지언정 큰 소리를 내면은 아, 건강하구나 생각하시니까요. 그게 사는 것입니다. 부대끼고 사는 게 인생이지 조용하면 그 사는 게 아니에요. 죽은 인생이라고요. 서운해도 보고 어? 약을 또 올려보고 그게 이제 사는 거예요. 그게 없으면 사는 맛이 안 나는 거예요. 가을은 자꾸 깊어갑니다. 근데 인생도 깊어가고 왜? 어차피 우리는 세월 따라 가게 돼 있거든요. 그게 안 가려고 해서 안 가는 것도 아니고 그잖아요, 인생이. 그래서 세월 따라 가니까 가는 동안만이라도 우리 있잖아요. 서로가 지금 옆에 있는 사람 누가 계십니까? 그게 내 옆에 지금 있는 사람, 나를 쳐다보고 있는 사람, 지금 또 나와 혹시 좀 통화가 있는 사람, 그 사람이 지금 나와 가장 가깝고 내가 언제든지 가도 나를 생각하고 나를 도와줄 사람입니다. 그러니까 싸우십시오. 대신에 얼른 화해하십시오. 그렇게 큰 소리를 내고 싸워야 그게 건강한 부부입니다. 저는 그렇습니다. 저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은 꼭 싸웁니다. 뭐 치고받고가 아니라 말로 싸웁니다. 그래야 밥맛도 돌아. 나 같은 경우는. 내가 특히 천지를 봐도 그래야 밥맛도 돌고 좋아. 그래서 우리는 내가 한 번 언젠가 내가 보여드리겠지만 저는 그래요. 항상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저는 싸워요. 일부러 싸우는 게 아니라 그냥 하다 보면 싸우게 돼. 말이.
그러고 뭐 내가 미안하다고 뭐 그러고 또 끝나고 금방 웃어. 이게 부부와 가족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 혹시라도 오늘 뭐 큰소리에 싸웠다고 해도 그건 건강에 대한 건강한 표시입니다. 건강에 대한 표시니까 절대 얼른 화해하면 끝이거든요. 유세의 침략을 대비해서 화해하시라. 서먹서먹할 때 유세의 침략을 받으면은 이게 단결이 잘 안 돼. 그러니까 얼른 사과하십시오. 그리고 오늘도 행복하십시오. 저보다 잘생기신 분들은 응원하는 마음으로, 또 저와 비슷하게 생기신 분들은 또 친구라는 마음으로 좋아요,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